오, 장난 아닙니다. 제가 지공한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양을모 프로입니다. 오늘은 프리즘 레크볼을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. 프리즘 레크볼은 시리즈 네 번째 볼이에요. 제일 신상볼. 제가 한번 투구해 보겠습니다.
Hong Kong taxi driver, why you in such a hurry?
자, 프리즘 레크볼 이제 제 볼인데 이제 지공할 겁니다. 프리즘 시리즈 네 번째 나온 볼이에요. 이게 볼을 며칠 전에 받았었는데 얼른 뚫어보고 싶었었는데 뚫어서 던져보고 싶었는데 지금 기다렸다가 해보려고요. 어제 간단하게 프리즘 예전 볼, 워프볼로 연습을 간단하게 했는데 이 볼이 굉장히 궁금해서 기다려졌어요. 제 볼이라 그냥 늘 하던 레이아웃으로 이 공의 상태에 맞게끔 제공을 해보고 있습니다.
Hong Kong taxi driver, why you in such a hurry? Living on the why you running so fast? Hong Kong taxi driver, you say are you happy? I just happy I'm the one. Full of biography,
자, 이제 지공은 다 완료했습니다. 프리즘 레커 김해파크 볼링장에 제가 있는 pro shop에서 지공을 마쳤고요. 지공은 핀 거리가 이렇게 조금 짧아서 이렇게 dual angle로 60도에서 이렇게 40도로 잡아서 5인치로 했기 때문에 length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 의도로 지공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한번 굴려보러 가보겠습니다.
Yeah, I come back at it again. Yeah, better watch out, I'm gonna make it rain. 잘 타봐, oh yeah, for how about, oh yeah, 누가 hot, oh yeah, but you know.
백인데서 왠지 좀 강한 느낌. 아직 몸이 좀 덜 풀렸으니까 좀 더 던져보고. 일단 스트라이크 나와서 기분이 좋으네요. 굉장히 기분 좋은 볼이에요. 스트라이크만 나오고 있어. 제가 몸이 덜 풀렸는데, 빨리 이 볼 들고 시합 나가고 싶어요. 스트라이크 막 나와. 아, 또 빵꾸네. 확실히 핀 앞에서 앵글이 예리한 것 같아요. 샤프해요.
다시 돌아왔지.
예상치 못하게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
이건 농담 아니야. 다 매번 놀라 넘어오는 내 품에 전 세계를 돌아 we 텅 지구 저 반대편까지 누워서 가는 비행기 덕에 우린 절대로 차에 안 타지.
오, 제가 앵글이 이래 컸었나요? 믿기지가 않습니다.
가자들 바삐 도망을 나가지. 난 전부 다 깡그리 잡아 안 놓쳐. 할강도 난
아우, 미치겠네 진짜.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아, 프리즘 그 레커 볼은 앞에 프리즘 워프 볼과 코어와 그 RG 값이나 differential이 같아요. 근데 이제 외피가 달려졌죠. 그 워프 볼은 solid 버전이에요. 그리고 지금 레커 볼은 하이브리드 버전이에요. 그래서 워프 볼은 이게 heavy oil형이라고 보면은 이 레커 볼은 뭐 heavy oil형에서 사실 좀 약할 수도 있습니다. 오일에서는 뭐 투구 스타일에 다 틀릴 수도 있겠지만은 그 대신 백핸드에서는 움직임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제가 split을 몇 번 냈을 정도로 예상치 못하게 핀 앞에서 좀 강한 면이 많이 느꼈어요. 굉장히 매력적인 볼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시공을 하고 나서 몸이 채 덜 풀린 상태에서 몇 번 던졌을 때 스트라이크가 <laughs> 연속으로 계속 나와서 계속 던지고 싶었어요. 정말 계속 치고 싶은 볼이에요. 칼라도 빨간색과 검정색 그리고 화이트 색깔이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굉장히 화려한 볼입니다. 핀 액션도 그만큼 <laughs> 화려한 그런 볼 같습니다. 보이시죠? 프리즘 레커는 저런 볼입니다. 자, 오늘 브런스윅에서 나온 프리즘 네 번째 모델 레커볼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. 느껴지시나요? 강렬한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세 번째 모델 프리즘 워프는 heavy oil용이라면 이거는 사실 heavy oil에는 조금 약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house lane 컨디션에는 충분히 좋은 그런 계속 볼링 치고 싶은 그런 볼입니다. 자, 오늘 프리즘 레커볼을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. 여기는 김해파크 볼링장이고요. 그리고 고고볼링 꼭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좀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